안녕, 토토실입니다. 오늘은 카톡으로 구매해주신 쥬리님 개별 구매 영상이고요. 개별로 까미약국 랩핑지를 2세트 구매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까미약국 랩핑지가 개별로 좀 많이 팔려가지고 재고는 2세트밖에 없고요. 쿠폰이랑 기본 서비스 덤은 제가 따로 영상 말고 배송 갈 때 챙기려고 합니다. 우선은 개별로 구매해주신 물품으로는요. 요거 까미약국 랩핑지로 2세트 구매해주셨고요. 그 다음으로 제가 선물도 한번 챙겨보았어요. 개별 구매도 똑같이 2배 덤이어서 9,000원어치 선물 챙겨보았는데요. 우선 밴드부 요거 두부 랩핑지가 신상으로 왔습니다. 요거 한 세트 제가 선물로 챙겨드렸고요. 그 다음으로 10,000원이 안 넘어가서 소봉투는 선물로 못 드리지만 요거 소봉투 믹스 4장 들어가 있는 거 선물로 드렸고요. 살짝 화면 조정해주고 왔습니다. 그 다음 재구매셔가지고 제가 요거 각대봉투는 한 세트 선물로 챙겨보았습니다. 그 다음으로 개별 구매 덤 랩핑지가 4,500원이기 때문에 나머지 덤 4,500원은 요거 까미 빗자루 도무송 한 세트, 공룡 까미 도무송 한 세트, 여런 까미 도무송 한 세트 해가지고 3세트, 그리고 랩핑지까지 해서 개별 구매 덤은 끝이 났고요. 그 다음으로 쿠폰 랜봉으로는 요거 까미 떡메모지 요거 N장이고요. 까미를 좋아하시는 것 같아서 요런 까미 떡메모지도 N장, 요거는 딸기가 좋아 수수 도무송 한 세트, 매미 팝잇 도무송 한 세트, 돈 쓰는 삐 도무송 한 세트, 공룡 도무송까지 해서 쿠폰 랜봉은 끝이 났고요. 여기에 추가 덤으로 카톡에서도 구매하셔가지고 요거 밴드, 요거 드럼 도무송 한 세트랑 건반 도무송 한 세트, 제가 좋아하는 볶음밥 로비어 도무송 한 세트랑 짬뽕 로비어 도무송 한 세트까지 해서 재구매 덤, 카톡 구매 덤 등등등 다 해서 챙겨드렸고요. 여기에 챙겨드리는 포토카드, 인스 한 세트, 도무송 믹스, 아이스크림 패키지, 쿠폰과 영수증 들어가게 될 겁니다. 이렇게까지 해서 구매해주신 개별 구매 영상은 끝이 났고요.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스토어팜 또는 쿠팡 또는 카톡으로 이용해주시면 되겠고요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. 여러분들 모두 안녕!